그 인터넷에 찾아보면 그런 얘기들이 많거든. 저 팔뚝살 빼고 싶어요. 그 네가 아까 물어봤던 이게 사람들이 보통 여자 일반 여자분들이 질문하는 질문들, 그러니까 abduction이 좋은 운동이야 저것만 하고 어르신들은 덜덜이만 하고 덜덜이 하면 살 빠질까 막 그런 거랑 똑같아. 살 빠져 안 빠져? 근데 살 빠지는 거 안 빠지는 거 뭔가 효과를 봤으니까 사람들이 따라 하겠지? 어떤 효과를 봤을까?
뭘 할 때요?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덤벨 kickback을 하든가 이렇게 팔살 빠지는 팔 흔들고 팔 돌리고 막 이런 거 하잖아 사람들이. 보면 막 티비 유튜브 보면 막, 막 이런 거 하잖아. 어, 팔살 빠져? 내가 뭐라 그래서 물 먹어도 살쪄 안 쪄?
찌- 찌긴 찌죠.
그치, 체중이 늘지. 그러면 살이 빠진 걸까 수분비가 바뀐 걸까?
아, 수분비.
아, 그냥 쉐입만 좋아지고 두께가 얇아지면 대부분 살이 빠졌다고. 그 부분에 그 부분에 지방이 빠진 건 아니야. 어, 어, 어. 그래서 어, 심장에서 몸 부위부터 살이 빠지는 건 맞아.
아, 그래요?
응. 왜? 위험하잖아. 이거 빠지면 어떡해. 비상식량인데.
아,
그래서 심장에서 몸 부위부터, 그래서 제일 먼저 발부터 빠지고 손가락 빠지고 얼굴 빠지는 건 물 빠지는 거 거의 대부분.
얼굴 빠지고.
음, 얼굴이 날아가도 라면 먹고 자면 얼굴 붓지? <laughs> 그거 똑같이 생각하면 돼. 자, 이거 한번 해보자. 이건 스키 레그고.